애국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 계신 사랑하는 동포 여러분, 오늘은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윤용이 미쳤다고 하던 사람들이 돌아섰다. 이게 제목입니다. 문재인이가 대통령이 됐을 때 저는 마구 조졌습니다. 왜냐하면 문재인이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람으로 보십니까, 문재인을? 아무리 잘 봐줘도 이 친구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직설적으로 조질 수밖에. 그랬더니 동네에서 또 우리 친척분들, 또 교회에서 동창회 이렇게 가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저를 슬슬 피했어요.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윤용이 미쳤구나. 대통령을 저렇게 막 험담을 하다니. 저는 절대로 좌절하지 않고 처음부터 문재인이가 사람이 아니다. 이놈은 아주 나쁜 놈이다. 국민의 독이다. 이런 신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생각나는 대로 조진 겁니다. 이제 근 2년이 돼가죠. 하는 꼴을 보세요. 이제 많은 분들이 돌아섰어요. 저를 보면은 그때는 참 너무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어려운 일을 하십니다. 바른 말 하시는 윤 교수님 존경합니다. 여러 가지 그런 말씀을 듣습니다. 제가 그동안에 410개 비디오를 내보냈습니다. 우리의 여건으로 봐서 굉장히 많은 겁니다. 우리 단 하루도 부추연 사무실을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경비가 드는데 어떻게 다 해낼 수가 없어요. 이제 문 닫아야 되겠구나 하는 마음이 굴뚝 같을 때가 많이 있어요. 참고 참고 여기까지 왔는데 지방에서 많은 전화가 와요. 문재인 때문에 큰일 났습니다. 그런 전화가 많이 옵니다. 경제가 왜 이렇게 나쁜지 도저히 못 견디겠다. 취직이 안 된다. 경우에 따라서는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일을 시킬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참 미치겠다. 노조가 왜 이렇게 세졌냐. 노조가 한 3배나 세졌대요. 한 2년 전보다. 도저히 사업을 할 수가 없다고 하소연을 합니다. 노조의 어마어마한 세력, 사업을 도저히 할 수가 없대요. 나라 이렇게 다 망쳐놓고 외국엔 왜 다녀 그렇게. 외국 가가지고 말이에요. 아침에 해야 될 인사를 저녁에 하고 그 나라 말을 어떻게 딸딸 외워가지고 했겠지. 저녁에 해야 될 인사를 아침에 하고. 이거 완전히 개망신 아니야? 이렇게 개망신을 당하면서 대한민국 대통령이라고 대한민국은 명성이 자자한 나라입니다. 문재인이가 다 먹칠하고 있는 거예요. 기적을 일군 나라입니다. 박정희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이. 저희가 내 실력은 이제 이걸로서 끝입니다. 죄송합니다. 물러나야지. 아주 뻔뻔하게 한이 없고 파렴치하게 한이 없는 이런 사람, 사람 취급을 할 수 있겠어요? 부추연뿐만 아니라 많은 애국 방송들이 유튜브로 방송을 하고 있는데 조금 답답한 것은 유튜브 방송을 트는 방법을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좀 안타깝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설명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일에 제 설명으로 잘 이해가 안 되신다면 젊은이에게 물어보면 아주 직방입니다. 컴퓨터 트시죠. 틀면은 맨 꼭대기에 주소창이 나옵니다. 거기에다가 유튜브라고 치세요. 그러면은 100% 유튜브가 나오는 거는 또 아니기 때문에 젊은 사람의 협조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만일에 유튜브 주소창이 뜨면은 거기에다가 부추연 이렇게 치세요. 그러면은 제가 방송을 한 410개의 비디오가 쫙 뜹니다. 여러분들 부추연을 좀 살려주십시오. 죽을 지경입니다. 웬만하면 이런 말씀을 안 드리는데 정말 올바르고 목숨을 건 이러한 방송의 생명력을 계속 유지시키시려면은 좀 후원금을 보내주세요. 부추연이 여기서 주저앉을 수는 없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문재인은 독약입니다. 강에다가 독약을 풀면 어떻게 됩니까? 물고기가 죽습니다. 물고기가 죽어요. 나라에 독약을 뿌리면 어떻게 됩니까? 국민이 못 삽니다. 경제가 망가집니다. 고용이 엉망입니다. 물가가 치솟습니다. 이게 바로 문재인 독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튜브 방송 국민들을 깨우치고 젊은이들을 깨우치는 방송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의 협조 말씀 이렇게 드리고 오늘 물러나겠습니다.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 오늘은 윤용이 미쳤다고 하던 사람들이 돌아섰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